안녕하세요. 원자재라면 경제가 채워진다. 원자재 월드입니다. 방송을 어떻게 이제 계속 어, 이렇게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하, 하고 있습니다. 늘, <laughs> 늘 하는데, 네. 이번 이렇게 한번 좀 월요일 날은 우리가 이제 지표들을, 음, 가격 지표들 또는 뭐 경기 지표들을 쭉 한번 보면서 지금의 상황, 우리가 지금 어디에 서 있나 이렇게 좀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음, 그렇게 좀 한번 월요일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로 보는 뭐 아홉 개 지표 또는 뭐 한 열여덟 개 지표, 어, 그 가격 지표들 이렇게 보면서 지금의 상황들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어, 우리가 이제 가장 지금의 어떤 연준의 어떤 긴축, 음, 그걸 속도 조절 뭐 이런 것들이 되려면은 일단 실업률이, 실업률 갭이, 어, 지금보다는 마이너스로 가야 된다는 거 보고 있습니다. 요 표예요. 우리 사이트에도 이제 주고 있는데, 어, 지금 이, 이 여기를 보면은 조금 키워서 볼게요. 아이고, 네, 잘못 눌렀네요. 네. 여기가, 어, 여기를 보면은 지금 이 빨간색 선이 우리가 보고 있는 미국의 실업률입니다. 삼 점 오, 삼 점 칠 가고 있고요. 네, 이거는 이제 연준의, 어, 금리고요. 요 파란색 선이 이제 자연 실업률, 어, 나이로라고 하는 그쪽 실업률입니다. 그래서 자연적인 실업률, 완전 고용 상태보다도 지금 실업률 자체가 낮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올라갈 때, 어, 요렇게 올라가는 구간이 나와야지 연준의 긴축은 멈출 것이다. 그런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뭐 그런 구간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실업률이, 어, 그렇게 옆으로 가면 뭐 여기도 있네요. 어, 코로나 때. 그리고 이거를 좀 풀어서 보면은 요때, 요런 때들, 요렇게 실업률 자체가 이 나이로를 넘어갈 때 이천팔 년도 요런 때들, 요 뭐 보면 뭐 딱 다 그런 때들이네요. 그럴 때 이제 연준이 이제 항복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으로 봤을 때는 실업률이 지금 우리가 지난번이 삼 점 오였고, 어, 다음 주에 나올 텐데 아마 삼 점 칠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런 상황이라고 그러면은 지금의 실업률로 봤을 때는 연준이 어, 긴축을 둔화하기에는, 음, 조건이 아직 무르익지 않았다. 이런 관점에서 실업률 갭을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자, 한 번씩 보죠. 어, 우리가 마지막까지 보게 되면은 뒤에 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정도 볼 것 같습니다. 어, 주로 이제 경제 지표들 이렇게 좀 보게 되는데요. 미국의 금리 십 년물이 사 점 이예요. 지금 사 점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의 어떤 엔고, 엔저죠, 엔저. 그다음에 달러 강세, 미국 금리 높은 거, 이건 지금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다 킹 달러 또는 뭐 달러 강세, 어, 그 미국의 긴축 다 그런 걸로 나타나는, 그리고 미국, 일본의 부양, 그거에 따른 일본의 엔 약세, 엔 약세, 이런 포인트들이 지금 다 같이 세 개가 같이 묶음으로 가고 있다는 거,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이, 엔이 굉장히 고점을 찍고 내려가는 상황이 되면 달러도 내려가게 되고 약해지고, 달러 원도 약해지고, 어, 그리고 미국 금리도 한풀 꺾인다, 이렇게 좀 보고 보면 좋겠습니다. 장단기 스프레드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제 경기 지표라고 하는데 장단기 스프레드 이쪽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오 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요렇게, 예, 요렇게 되는 구간들이, 예, 이제, 예, 불경기, recession, 음, 침체 뭐 이렇게 되는 구간들인데요. 지금 마이너스 구간이기 때문에, 어, 체감 경기는 별로 안 좋은 구간이라는 거.
이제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제 연준이 이제 만드는 거죠. 왜냐면은 이제 십 년물 금리, 이게 십 년물 금리 마이너스 이 년째 금리, 이제 당, 장기 금리 마이너스 장기 단기 금리를 하는 건데, 여기는 지금 계속 큐티도 하면서 음, 기준금리도 올리고요. 여기는 큐티도 많이 안 하고, 어, 그리고 금리 자체를 최대한, 최대한 어, 빨리 올리지 않게 지금 관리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와이씨씨 같은 yield curve control 같은 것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게, 뭐랄까요? 음, 그 연준의 어떤 그런 장기금리 관리가 좀 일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정상화의 과정에서 나타나는 구간이다. 아, 이렇게 좀 보면 되겠습니다. Citi Surprise Index 보죠. 짧은 우리가 이제 경기를 전망할 때 Citi Index를 보는데요. 지금 이십일 일 기준으로 보면은 이십오 점 오예요. 어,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미국의 지표들이 잘 나온다. 미국의 지디피 지표도 잘 나오고 산업 생산도 잘 나오고 피엠아이 지표 잘 나오고 이런 제조업이라든가 서비스업의 지표가 잘 나오면 이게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Citi Surprise Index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제 경기에 대해서 어, 생각보다 좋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또 기업들의 실적도 생각보다 좋네라는 거고, 그러면 미국 금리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는 겁니다. 지난주에 미국의 산업 생산이 기대보다 조금 더 나왔을 때 어, Citi Surprise Index도 조금 더 올라갈 것 같고 금리도 사 퍼센트 넘을 것 같다. 어, max로 한 조금 더 가면 사 점 오 퍼센트 금리도 갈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생각해보자. 그렇게 되면 엔도 올라가고 엔이 올라가면 일본 정부가 개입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미국 시장에 또 한번 흔들림이 있을 수 있을 것이다. 다 그런 같은 맥락으로 좀 보면 되겠습니다. 테일러 룰이라는 게 각 중앙정부가 어, 대략 기준금리, 정책금리를 얼마만큼 가져가는 게 타당하냐, 인플레이션 갭과 그리고 성장률 갭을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잖아요. 이 분기를 기준으로 지디피가 나와야 계산이 됩니다. 어, 이 분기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예요. 그런데 지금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지금 기준금리가 삼 점 이오니까 갭이 상당히 크죠. 아직도 한 칠 퍼센트 가까이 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은 연준의 긴축이 조금 더 강하게 가야 된다. 교과서대로 본다 그러면 그런 겁니다. 근데 어, 지금 삼 분기 이번에 미국의 지디피 나오면은 요 테일러 룰도 다시 한번 좀 보죠. 일본 엔 백사십구 엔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달러 백십이 엔 가고 있고 위안도 칠 점 이 가고 있습니다. 다 달러가 강해서 그런 건데, 이번 아까 하이엠에서 잠깐 봤습니다만은 일본 정부가 이제 개입을 하면서 엔이 조금은 조금 진정이 좀 됐다가 다시 좀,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엔이 조금 더, 어, 다시 고점 갔다가 내려오지 않겠나 싶고요. 그나마 이제 그 중국은 칠 점 이 위안 가고 있습니다. 칠 점 이 위안, 일 달러에 칠 점 이 위안 가고 있고, 이번에 이제 굉장히 가파르게 여기까지 지금 올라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음, 뭐 그렇게 지금 사이클상의 어떤 경기상의 다운 사이클이 지금 끝났다 이렇게 보긴 좀 어렵겠고요. 다만 이제 위안인 거는, 그나마 위안인 거는 달러 인덱스가 지금 백십이, 어, 여기서 더 올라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달러 원도 천사백이십 원, 천사백오십 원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외생 변수로 인한 것들은 거의 다 한 달러 한 백십오 정도가, 어, 어, 백십이, 요 백십에서 한 백십오 정도가, 어, 중기 균형 가격 아닐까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더 강해진다면 그때는 정말 무슨 큰 사단이 났을 때 뭐 미국 국채 시장이 문제가 생긴다거나 유럽의 에너지가 진짜 문제가 돼야지 되지 않는 가격이 돼야 되는 가격일 것 같고요. 아니면은 어느 정도 이제 고점에 다다르지 않았나 이런 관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유가는 팔십오 달러이고요. 네, 우리가 중기 균형 가격으로 보고 있는 가격까지 왔습니다. 음, 어, 지세븐이 러시아산 원유가 지금 상한제를 하려고 그래요. 어, 자기네들은 뭐 어떤 어쨌든 뭐 그 뭐 이렇게 보험 시스템을 통해서 하든 뭐 해상, 해상 운송 시스템을 하든 그렇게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달러 이상 책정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 기존의 사십 달러에서 육십 달러 구간보다는 훨씬 더 조금은 더 실효성 있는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어떤 유가에 대한 약간 하방 압력도 작용을 하죠. 이렇게 되면. 근데 이제 반대로 또 러시아산 원유가 시장에 충분히 어, 공급이 못 될 수 있다라는 또 공급 우려도 또 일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팔십오 달러 요 정도를 계속 균형 가격으로 좀 보죠. 인플레 관련해 가지고 어, 유가는 이제 또 인플레를 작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가가 팔십오 달러 내로 가면 인플레는 더 이상 더 치고 가지는 못할 겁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기대 인플레라든가 몇 가지 좀 같이 지표 한번 보죠. 기대 인플레를 보면은, 어, 조금 키워서 보죠. 어, 우리가 지난 열, 지난 이제 그 초를 기준, 일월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거 보입니다. 그래서 기대 인플레이션 자체는, 음, 어느 정도 피크 아웃 했다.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표에서도 좀 확인이 가능한 것 같고요. 오 년 포워드도 보죠. 오 년 후에 보는 오 년 후에 전망을 이제 보는 건데, 음, 지난 예, 일월부터 해서 지금 다시 뭐 크게 고점은 여기도 보면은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요, 이 구간이 이제 올해인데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어느 정도 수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인플레는 내려오고 있고 오 년 포워드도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말은 이제 경기에 대한 전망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 다만 지금 크게 내려오지 않고 어느 정도 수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미국 경기에 대한 전망이 그렇게 비관적이지 않다는 거를 오 년 포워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미국 금리 인플레이션도 조금은 내려오고 있고, 어, 오 년 포워드도 내려오고 있는데 미국의 십 년물 금리는 지금 사 점 이 퍼센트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뭔가 부자연스럽습니다. 뭔가 맞지는 않는 거예요. 어떤 경제 전망이라든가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미국 금리도 좀 내려오는 게 맞는데 지금 미 국채 시장의 어떤 유동성 문제, 즉 수요 공급 문제, 지금 국채를, 어, 사줄 사람이 없다, 뭐 이런 상황이 되는 것들 때문에 어, 미 국채 금리가 지금 사 점 이 퍼센트 가는데요. 이거는 아마 특별한 때의 상황, 특별한 금리가 아닌가 싶고요. 채권이 어느 정도, 어, 분할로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라는 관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실질금리 보죠. 미국 지금 실질금리가 일 점 육, 일 점 칠을 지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리 보이실 건데요. 음, 요걸로 되나요? 네, 요게, 어이구. 일 점 칠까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실질금리가 올라갈 때 증시가 좋을 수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금이, 골드가 좋을 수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다 내려와야지 맞는 거고요. 지금 실질, 실질금리가 일 점 칠오 정도까지 왔으면 증시 굉장히 부담을 줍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미국의 잠재 성장률이 어, 이 퍼센트 안 된다고 보면은 지금 갈 수 있는 만큼 거의 다 갔다. 실질금리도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더 이제 피크 아웃 하면서 이렇게 천천히라도 내려온다 그러면 어, 실질금리가 이제 조금 더, 어, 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될 텐데요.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 자산시장은 굉장히 계속 부담이 좀 될 거고요. 꽤 많이 올라간 게 아닌가, 예, 이런 느낌도 좀 듭니다. 골드 한번 보시죠. 당연히 이렇게 지금, 어, 러시아 전쟁 이후로 계속 내려오는 거가 실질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하고 똑같이 반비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려오는 게 자연스럽고요. 그래서 지금 가격을 보면은 어, 이천이십 년대 때, 이천이십 년대 시작했던, 코로나 때 시작했던 가격 천육백 달러에 지금 거의 다 이르렀습니다. 예. 꽤 갔기 때문에 골드도 지금 어느 정도 중기적으로는 바닥권에 거의 다 다가갔다 이런 느낌도 좀 들고요. 음, 경기 사이클까지도 좀 이어서 보죠. 우리가 실질금리가 결국엔 경기 사이클을 지배하기 때문에 제조업 경기 사이클을 보면은 마이너스 칠 점 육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음, 이런 이렇게 극단적으로 내려오는 구간들은 코로나 때 또는 이천팔 년 리먼 때거든요. 보통 한 요 정도로 경기 사이클의 밴드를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에서 플러스 이 돌고 돌고 이 년 사이클로 도는 건데 지금 조금 더 내려오면 이제 거의 경기 저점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후면은 경기 저점으로 오지 않겠는가 그런 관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중앙은행의 긴축 사이클도 좀 보죠. 중앙, 이 빨간색 선, 이, 이 빨간색 선들이, 어, 중앙은행이 이제 긴축을 얼마나 많은 중앙은행들이 긴축을 하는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지금 거의 이제 정점에, 거의 이것도 지금 보면은 이천팔 년도 그때 저점까지 왔거든요. 음, 그래서 요렇게까지 온다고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정도가 되는 거예요. 이 파란색 선이 경기 지표고요. 그럼 이 경기 지표는 앞으로 한 이천, 내년도 한 사월 정도까지 더 이렇게 여기처럼 뭐 이렇게 내려가면서 경기는 더 나빠지지만, 어, 중앙은행의 어떤 금리 상승은 거의 지금 고점 수준에 다, 다 따라가는, 어, 그래서 어, 한 일 분기, 이 분기 정도 더 올리면은 거의 이제 끝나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다. 그러면 이제 그게 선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 선행하는 거가 한 육 개월 정도 된다고 보면 경기는 앞으로 십일월, 십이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뭐 내년도 봄이 지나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어, 바닥을 찾아가지 않겠는가라는 걸 우리가 경기 사이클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음, 그 금리 스프레드, 아니, 저 회사채의 신용 스프레드를 보면은 사 점 팔구 정도예요. 어, 코로나나 이럴 때 보면은 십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때 이렇게 테일 리스크가 발생할 때는 한 이십까지도 올라가는데 이십 퍼센트까지도 가는데 지금 한 사 점 팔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요. 어, 지금 유가가 팔십오 달러이기 때문에 원유 기업들이 이제 어, 문제를 겪는, 유동성 문제를 겪는 그 문제가 지난번보다 훨씬 좀 약한 상황이라서 한 여기 실제로는 한 육, 칠 어디 정도 있다 이런 느낌 좀 들기는 듭니다. 그래서 미국도 채권 시장이 완전히 어렵지 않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또 반대로, 어, 원유 기-, 그 에너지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옛날같이 그렇게 어려움을 겪지 않기 때문에 심각하게 지금, 음, 미국의 회사채 시장이 타이트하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 좀 그런 면에서는 좀 다행이 아닌가 싶고요. 한국의 수출금액지수 보고 있습니다. 어, 전년 대비로 금액지수 자체는 이렇게 좀 가고 있고요. 전년 대비로 보면은 이제 거의 마이너스 구간에 좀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구간으로 조금 더 빠지다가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빠지다가 이제 이렇게 추세적으로 반등할 때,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천 이십 년 삼월이죠. 그럼 이십이 년 삼월, 사월, 이십삼 년 봄, 어, 요 정도가, 어, 또 바닥으로 또 올 수 있는, 어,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고요. 그것도 뭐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경기 사이클하고 봤을 때. 한국 증시 multiple을 좀 보죠. 증시 multiple이 지금 여기 지난 주로 봤을 때 대략 한 팔 점 구 상황입니다. 우리가 이제 multiple 구가 정상 구간이라고 봐요. 어, 금융 사이클 다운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구 정도 된다고 그러면은 요 정도 한 이천이백오십, 요, 요 또는 이천이백에서 이천삼백 요 사이가, 어, 뭐 적정한 가격이다. 한국 multiple로는 지금의 매크로 상황을 봤을 때는 적정한 가격이다. 어, 그 정도로 생각을 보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그 감익되는 비율을 보고 있는데요. 음, 마이너스로 갈수록 기업 이익이 이제 감익되는 줄어드는 기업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사이클을 걸치는데 지난 이십 년, 이십일 년은 플러스 되는 기업들, 어, 생각보다 이익이 잘 나오네라는 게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마이너스 구간으로 이제 접어들고 있고요. 어, 요 포인트는 조금 더 이어지지 않겠는가. 어, 여기서 그냥 급반등하기 좀 어렵지 않겠나 싶고요. 올 하반기까지는 조금 더 감익의 고-, 기업들이 더 많이 나오지 않겠나 싶고, 어, 지금 전반적으로 이자도 높고요. 우리 금리도 높아지고 이런 상황들 보면 자금 조달도 어려워지고, 그러면 결국엔 기업들은 써야 되는 비용이 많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업의 비용들이 더 많이 증가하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감익이, 에, 그 이번 금리 고점까지는 조금 더 이어지는, 그리고 고점에 한 육 개월 후까지도 감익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 그렇게 보면은 자산시장도 굉장히 강하기는 당분간은 좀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시나리오도 계속 좀 봐보고요. 디디알 파이브 반도체 가격도 보면은 지금 삼 달러 언더로 지금 계속 바닥을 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아직 turnaround는 없고요. 지난번에 일부 뭐 저, 어, 디램 업체들 감산 얘기 있었습니다만은 그게 현실화되고, 어, 삼전도 감산을 실제로 할 때, 어, 그때 좀 턴하지 않겠는가 조금 더 기다려보죠. 비디아이도 보면은요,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오천오백 이렇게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천이백까지 내려왔다가요, 음, 다시 천팔백십구. 어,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균형 가격 이천이십 년 때부터 놓고 보면은, 어, 요 정도 레인지에 들어오는 게 정상이다, 이런 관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여기서는 변동이 크게 생기기에는 좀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거 보고 있고요. 중국 글로벌 어, 경기 관련해 가지고 구리, 철 몇 가지 좀 보겠습니다. 구리도 한번 볼까요? 구리도 선을 그어서 보면은, 음, 이렇습니다. 여기 이천십육 년 때 또는 이천십팔, 이십 년 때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코로나 때 그 이격을 굉장히 키웠다가 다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그 밴드 안에서, 어, 밴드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삼 달러, 삼 점 오 달러, 어, 요 정도 구간이면은 거의 이제 정상화되지 않았나 보고 있고요. 지금 철도, 철 먼저, 철광석 먼저 보면, 철광석도 우리가 전망을 올해 팔십오에서 한 구십오 정도가 정상 가격이 아닐까 보고 있었습니다. 그 정도 지금 돌아오고 있는데, 어, 중국이 다시 경기가 좋아진다거나 reopening 한다고 그러거나 그러면 철광석 가격도 일부 반등을 할 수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다만 이제 한 구십 달러 정도, 구십오 달러 정도, 어, 그 정도 가격, 뭐 한 팔십오에서 백오 달러 정도 밴드로 좀 보면은 뭐 크게 벗어나지 않지 않나 보여지고요. 지금 이제 정상 가격으로 돌아오지 않은 거의 몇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유연탄, 석탄입니다. 지금도 한 사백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음, 요거는 이제 에너지의 대체로서 또는 그런 포인트들로 지금 가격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결국엔 이 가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요렇게 되겠죠. 근데 요렇게까지는 아니 급하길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뭐 구리 같은 이런 형태의 하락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나타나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우리가 뭐 넷 제로 작년에 막 얘기 나올 때 어, 앞으로 유-, 석탄, 유연탄은 끝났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어쨌든 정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대체 에너지하고는 반대로 가는 가장 오래된 어, 그 화석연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정상화의 과정을 뭐 일, 이 년 내에 밟을 것이다. 그런 관점 같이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원자재들 가격하고 지금의 어떤 경기 상황들 이런 것들 지표를 통해서 한번 쭉 한번 같이 좀 봤어요. 네. 음, 변동성이 지금 크게 나타나고 있는 가격들도 있고 또는 앞으로 나타나야 될 그런 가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길게 우리가 이제 사이클을 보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원자재들 가격들 보면서 어, 지금의 시장들도 한번 스탠스를 우리가 지금 어디 정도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죠. 네, 어, 지금까지 내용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어, 지금까지 원자재를 알면 경제가 쉬워진다. 원자재 월드였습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